TOP 7 연예인 스캔들 폭로. 7. 박유천. 성폭행 성매매 충격 고백. 스타덤에서 추락의 비극. 법적 처벌과 대중의 외면으로 한때의 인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6. 황수정. 마약 의혹 불륜 파국. 청순 이미지 산산조각. 드라마 출연 중단과 광고 계약 해지로 커리어가 붕괴되었다. 5. 서예지. 가스라이팅 논란 폭발. 인성 폭로로 팬들 배신감. 동료와의 갈등이 공개되며 방송 활동이 급격히 줄어들었다. 4. 아이린. 갑질 폭로 쇼크. 리더의 위엄이 무너진 순간. 팬들 사이에서 신뢰 붕괴로 그룹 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다. 3. 유승준. 병역 기피로 미국 망명. 영웅에서 반역자 낙인. 귀국 금지 처분으로 한국에서의 활동이 영원히 막혔다. 2. 임현식. 음주운전으로 전과 7범. 반복 실수로 신뢰 상실. 방송계에서 퇴출당하며 공인으로서의 삶이 끝났다. 1. 크리스 EXO 출신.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 글로벌 아이돌의 어두운 면. 중국에서의 활동도 중단되며 국제적 비난을 받았다.